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요일이 되어서 어김없이 한절 묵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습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 이 하루도 좋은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마칠 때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로 말미암아 여러분 안에 간증거리가 많이 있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16장 13절 말씀입니다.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광야길을 걷는 과정 가운데 생긴 일들이죠. 하나님께서 만나를 주시고 또 메추라기를 주셔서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었던 그 사실입니다. 근데 이것은 현재 오늘 우리가 걷고 있는 지금의 상황과 닮은 점이 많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에 이 출애굽기를 묵상하는 것이 보다 의미 있고 유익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이 출애굽 시에 먹을 양식들을 아마 애굽 땅에서 나올 때에 잔뜩 싸왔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얼마 가지 못했겠죠. 근데 광야에서는 무엇을 심고 거둘 만한 그런 장소도 아니었고 또 사냥을 할 수도 없는 불모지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 안에서 불평이 터져 나오기 시작한 거죠. 우리가 이 부분도 좀 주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굶어 죽게 되었다라는 이 현실적인 위기가 그들의 영적인 위기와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입니다. 사실 이것은 오늘 우리와도 마찬가지죠. 현실적인 어려움을 우리가 가지면 영적인 데까지 분명 영향을 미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병에 걸리거나 어떤 어려운 난관에 봉착하게 되면 우리의 인생과 신앙에 대해서 깊은 회의를 가지기도 하죠. 홍해를 건넌 하나님의 역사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분명히 눈으로 똑똑히 보았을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분명히 가나안 땅을 약속했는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왜 이렇게 믿음이 없는 행동을 할까? 우리는 이렇게 쉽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그런 모습은 어느 시대에나 우리 신앙인들이 겪는 갈등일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현실적으로는 아프고 또 일도 잘 안 풀리고 자녀들은 속을 썩이고 아주 죽겠습니다. 이런 현실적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우리는 신앙에 있어서도 침체기를 겪는 경우도 있고 우리의 신앙이 승리보다는 실패가 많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는 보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신 사실이 나와 있는 겁니다. 이것은 분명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이죠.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속에서도 이와 비슷한 하나님의 손길이 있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좀 보다 초월적이고 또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면 더욱 좋겠다라는 생각을 누구나가 한 번쯤은 해보았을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 만나와 메추라기는 잘 보시면 완전 초자연적인 기적이 아니라 이 만나와 메추라기는 자연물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이 만나라는 것도 당시 광야의 이름 없는 식물의 진액이라고 합니다. 아주 소량이 밤사이에 나와서 이슬처럼 새벽에 응고되는 것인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것을 왕창 주신 것이죠. 또 메추라기도 당시 팔레스타인 지방에 많았던 새입니다. 그래서 이는 분명 기적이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자연세계를 동원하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것도 이 자연 질서와 우리의 상황과 현실을 무시한 채 하늘에서 뚝 떨어지듯이 우리에게 주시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만히 보면 우리 주위에 일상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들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발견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여러분 주위를 곰곰이 돌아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상 속에 하나님의 손길과 기적이 담겨 있는 겁니다. 지금 COVID-19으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래서 우리의 모습이 광야길을 걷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비슷하지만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꼭 초자연적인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 속에서 우리 주위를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각지 못한 부분으로 우리를 채워주시고 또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의 마음을 평안으로 바꾸어 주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얼마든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함께 하시나 한번 곰곰이 돌아보시고 그 일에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신앙인의 모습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